이르면 내년 1월부터는 양산 물금역에 KTX 열차가 서게 됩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울산역을 이용하던 양산 시민들 상당수가 앞으로는 울산역을 찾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만큼 울산역 이용객이 줄어들 수 있어서 울산으로서는 열차 확보나 역세권 개발 등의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경남 양산시에 있는 물금역. 부산역에서 출발한 KTX 열차가 부산 구포역과 경남 밀양역을 거쳐가는 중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KTX 열차가 지나가는 길로만 쓰일 뿐 물금역에는 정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안산에서 사니까 교통이 불편해. 그래갖고 천안 안에서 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 선다고 하면 수원에서도 여기 오니까.
2010년대부터 양산의 인구가 늘어나고 물금역 바로 앞에 신도시가 조성되면서 물금역에도 KTX 열차를 세워달라는 요구가 잇따랐습니다.
서울로 갈래도 여기서 갈 데가 없으니까 어디 부산으로 가야 되고 하니까 대구로 가든지. 그리고 이거 타고 이제 완행 타고 가면 너무 멀잖아요.
이에 따라 국토교통부와 코레일은 최근 물금역에 KTX를 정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곳 물금역은 KTX 열차가 정차할 수 있도록 승강장을 늘리는 등 시설 개선에 들어갑니다. 빠르면 내년 1월부터는 물금역에 KTX 열차가 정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되면 물금 지역 등 양산 주민 중 상당수가 더 이상 울산역을 찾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울산역의 하루 이용객은 1,700명대, 이 중 양산 주민은 700에서 800명으로 적어도 5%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울산역의 많은 유동인구를 바탕으로 진행 중인 환승센터와 관련 상업시설 개발에도 반가운 소식은 아닙니다. 울산시는 물금역보다 울산역 이용이 더 편리한 양산 주민들도 적지 않은 데다 물금역의 정차 횟수가 울산역보다는 적을 것으로 예상돼 이용객 이탈이 많지 않을 것으로 본다면서도 향후 변동 추이를 면밀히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또 KTX 물금역 정차는 부울경 메가시티 청사 입지 문제에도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양산 내에서 물금과 웅상 간 입지 경쟁을 벌이는 가운데 울산은 인근 웅촌 지역의 개발을 기대하며 웅상 쪽에 손을 들어줬지만 물금에 호재가 생긴 상황이어서 향후 울산의 입장을 다시 조율할 필요가 생길 수도 있게 됐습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